이분 같은 경우는요, 좀 사고수도 보이거든요, 올해. 그래서 차사고, 그 다음에 물, 불, 칼, 이런 거, 산, 그 다음에 바닷가, 비행기 이런 거 타지 말래요. 이분은 대통령 감이 아니래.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좀 새로운 인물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
네네.
이거 저도 처음 여쭤보는 주제예요.
아, 그래요. 예, 예.
근데 요즘 많이 이제 뭐 정치 쪽에서 뉴스나 이런 데에서 좀 많이 거론이 좀 많이 되고 있는데 어떤 분이냐면 이제 노동부 장관이라고 해서 이제 김문수님에
그렇죠. 예, 예. 저도 처음 들어보네.
대한 아 진짜요?
그러면 이분이 어디 당에 속하신 분이지?
김문수님이 아마 거길 거예요. 빨간.
아, 국민의힘.
네네네.
아, 근데 이분, 저는 정치 잘 모르지만 이분 먼저 딱 들린 게 아무 힘이 없다는데.
아 그래요?
이분이 근데 왜 대통령 거기 출마를 하려고 그래? 이분이 되면은 우리 아무 힘이 없는데 국민들을 어떻게 살려요? <laughs> 예?
그래서 좀 이분이 어떻게 될지 앞으로 요즘 거론이 많이 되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일단 뭐 영적인 거 한번 신적인 걸로 한번 우리 할아버지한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아무 힘이 없는 자가 대통령 출마해서 뭐 하겠느냐 그래요. 있는 자리에 가만히 있거라. 되지도 않는다. 돼도 문제다. 되지도 않지만 아무 힘이 없는데 국민들을 어떻게 살릴 거야. 지금 우리나라가 얼마나 힘든데, 코로나 때보다도 더 힘든데. 권력에 욕심이 있고 명예에 욕심이 있구나. 그거 다 내려놓으래요. 오히려 대통령 선거에 안 나가는 게 건강에는 좋다고 합니다.
음,
뭐하러 나가서 떨어질 거 신경 쓰고 사냐. 그렇게 들려요. 그냥 있는 자리에 있어라 그래요.
음, 네네.
근데 이분한테 이동 변동은 느껴지거든요. 근데 대통령은 되지 않아요. 근데 그 자리에서도 뭔가 이동 변동은 하겠네요.
어, 네네.
네, 그게 느껴지긴 해요. 그리고 이분 건강이 올해 일단 안 좋다고 들려요. 그래서 건강검진 꼭 맡아보래요. 건강이 쇠약해졌거나 건강검진 꼭 해봐라. 이분 같은 경우는요, 좀 사고수도 보이거든요, 올해. 그래서 차사고, 그 다음에 물, 불, 칼, 이런 거, 산, 그 다음에 바닷가, 비행기 이런 거 타지 말래요.
네네.
이분은 대통령 감이 아니래. 꿈을 접어라, 꿈을 접어라 그래요, 우리 할아버지가. 괜히 왜 그걸로 매일매일 괜히 신경 쓰고 사니? 거기에 그냥 포기하고 지금처럼 그냥 있는 자리에 만족하고 욕심 부리지 말고 명예 권력 욕심내지 말고 누가 어쩌고 저쩌고 출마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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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나갈 필요 없다.
네. 음,
되지도 않지만 괜히 신경만 쓰고 머리 두통에 신경 써서 위도 안 좋고 건강이 안 좋아지는 걸로 보여요, 신경성으로.
네네.
그러니까 있는 자리에 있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음,
깜이 아니래.
아무 힘도 없고 대통령 되지도 않고 아무 힘이 없는데 무슨 대통령 출마를 하려고 그러냐 그래.
아,
걱정된다 걱정돼. 올해 건강만 챙기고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라. 거기에 출마해선 되지도 않고 대통령 거기 자리에 출마해서 되지도 않고 욕심이구나. 누군가가 또 나가라 나가라 그런가 봐요.
<laughs> 네.
그러니까 또 나가는 게 또 보여요. 그러니까 그것도 듣지도 말고 올해 건강만 잘 챙기고 지금 있는 자리에서 행복을 누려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이분이 똑똑하긴 해요.
이분은 지금 뭐 국민의힘에서 좀 엄청 뭐 가능성이 있다, 아니면 지금 뭐 대선 후보 1위다, 뭐 이런 말들도 많이 한다고 하는데
아니 이분 대통령 안 돼. 큰일 났네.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또 이게
그러니까 이분이 괜히 저기 옆에서도 막 그러니까 본인도 그렇고 괜히 이거 되지도 않는 것 때문에 신경 쓰잖아.
알겠습니다. 선생님은 이미 저번 영상에서도 그렇지만 어떤 분이 될 건지는 미리 말씀 좀 해주셨잖아요.
예. 예. 예, 예.
네, 그렇다 보니까 이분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실 때는 좀 안 된다는 게 좀 보이긴 하는 것 같네요.
그렇죠. 예, 예. 이분은 건강을 오래 잘 살피셔야 돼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또 따로 이분에 대해서 또 더 나오는 게 있나요, 선생님?
네네. 예. 없어요. 계속 건강 생각해라, 건강 생각해라, 너 건강이 안 좋다 그래. 이렇게만 들려요.
어,
대통령 깜도 아니고 거길 뭐하러 나가냐. 머리 아프게.
그렇죠.
건강만 챙겨라 그래. 있는 자리에서 그거에 만족감을 느껴라 그래요.
그 선거 나오는 이제 자금도 만만치 않다 그러는데,
어유, 그럼요. 자금 만만치 않죠. 어차피 떨어지는데 왜 자금을 날려. 지금 있는 자리가 행복한 자리라는데.
아, 알겠습니다.
예.
이 영상을 혹시나 보신다면 그래도 한번 조심하셨으면 좋겠네요.
예.
그죠?
그렇죠. 맞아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네요, 선생님.
예, 예.
네, 그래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에게 우리 마무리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예. 네, 14년이 이제 밝아왔어요. 여러분들. 갑진년에 너무 고생 많이들 했죠. 또 나라가 이렇게 또 이렇다 보니까 더 많이 힘들었을 거고요. 그래서 을사년에는 다 좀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건강하세요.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이렇게 고맙습니다. 그리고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